토깽이네 단단놀이터. 아, 어떡하지? 어떡하지? 내가 가져야 되나? 주인을 찾아줘야 되나? 아! 으! 구독해주세요.
구독해주세요.
아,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
아, 좋아요는 한 번만요. 쭈쭈쭈쭈쭈쭈.
아, 에어에 새우 나왔나 보다. 갖고 싶다. 힝, 돈도 없고. 어디서 돈 좀 안 떨어지나? 아이, 너 정말 어디 가니? 아이, 안 나와. 어, 저게 뭐야? 우와, 만 원이다. 이걸로 에어를 사면 되겠다. 아니지, 이거 누가 잃어버린 돈 같은데. 함부로 쓰면 안 되잖아. 아니야, 소파 밑에 있는 거 보니까 잃어버리는 것도 모르는 거 같아. 사자. 그래도 그건 아니지. 누구 건지 먼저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그래도 너무너무 갖고 싶은데. 아, 어떡하지? 어떡하지? 내가 가져야 되나? 주인을 찾아줘야 되나? 아, 으. 그래, 결정했어.
그래, 결정했어.
내가 가져도 아무도 모를 거야. 조금 미안하긴 하지만 주웠으니까 내 거지. 에어에어, 내가 간다.
어, 나린아, 이게 뭐야?
아, 이거? 어떡하지? 돈 주웠다고 솔직하게 말해야 되나?
뭐야, 왜 말을 안 해?
아, 이거 소파 밑에.
아, 진짜 어디로 간 거야?
다린아, 왜 뭐 없어졌어?
아, 어제 엄마가 준 용돈이 없어졌어. 아까까지 방금 소파에 있었는데.
아니, 어디 있겠지. 잘 좀 찾아봐.
아까부터 다 찾아왔는데 없어.
으이구, 정말 맨날 뭐 잃어버리고 어디다 둔지도 모르고. 어딨어?
소파 밑에 들어갔나? 힝, 없어. 어디 간 거야?
아, 어떡해. 설마 만 원짜리는 아니겠지?
얼마짜린데?
만 원.
뭐? 만 원? 으이구, 진짜 내가 못 살아.
아, 어떡해. 다행히 돈이었나 봐. 지금이라도 솔직히 말해야 되나? 아, 그러니까 남의 돈을 왜 쓴 거야, 채나이. 아, 어떡하지? 그래, 지금이라도 솔직히 말해야겠다.
너 어디서 써놓고 까먹은 거 아니야?
아니야.
뭐야, 그러면 우리 집에 도둑이 있다는 거야? 이, 잡히기만 해봐라.
도, 도둑? 도둑이면 감옥 가잖아. 아, 큰일 났네. 어떻게 말해. 응.
최나린!
아!
너도 좀 찾아봐. 동생 속상해서 지금 난리다.
어, 어, 알았어. 아, 깜짝이야. 들킨 줄 알았네. 아, 이거 집에서 갖고 놀지도 못하겠네.
어, 나린아, 너 좀 찾아봤어?
아, 어? 아, 없어.
아, 그래? 어, 그걸 어딜 간 거야 도대체가.
다인이는?
아, 몰라. 지금 저기 엎드려 있어.
아, 지금이라도 사실대로 말할까?
어, 너 근데 아까 갖고 놀던 건 뭐야?
어? 그래, 지금이라도 말하자. 그래야지 덜 혼날 것 같아. 아, 그게 사실은.
아우, 진짜 네 동생 속상해서 몸부림친다. 엄마 갔다 올게. 잠깐 있어.
아, 어떡해. 무서워 죽겠나, 진짜. 에어웨이는 갖고 놀지도 못하고 이게 뭐야. 그냥 주인 찾아줄걸. 심장 떨려서 살 수가 없잖아. 아, 어떡하지? 어떡하지? 내가 가져야 되나? 주인을 찾아줘야 되나? 아, 으. 그래, 결정했어.
그래, 결정했어.
이건 내 돈이 아니잖아. 주인을 찾아줘야지. 이거 잃어버린 사람이 얼마나 속상할까? 엄마!
어, 왜?
엄마 잃어버렸어?
어, 아니?
그럼 이거 누구 거지? 소파 밑에 있었는데.
아까 다린이가 소파에서 뭐 살 거 있다고 돈 들고 있었던 것 같은데? 가서 한번 물어봐봐.
아, 진짜? 세상에!
다인아.
말 시키지 마. 나 지금 심각해.
왜? 무슨 일 있어?
슬라임 살라고 한 돈이 없어졌어. 힝.
그 혹시 그거 만 원짜리야?
어? 그걸 누나가 어떻게 알아?
짠!
우와! 이거 어디 있었어?
소파 밑에 있더라.
아, 누나 정말 고마워. 이거 잃어버린 줄 알고 진짜 속상했었는데.
그러게 왜 지갑에 안 넣고 아무 데나 놔.
금방 사러 나갈 거니까 그랬지.
다음부턴 조심해.
누나!
왜?
이거 찾아서 정말 고마우니까 누나 것도 슬라임 사줄게.
진짜?
나가자!
역시 주인 찾아주길 잘했어. 에어에 못 썼어도 마음이 너무너무 편하잖아. 그리고 이렇게 슬라임도 생기고. 구독해주세요.